좋은 아침입니다. 생따비전메이커 김일교수입니다. 배움을 돈으로 바꾸는 기술 생따 습관 챌린지 15일 차입니다. 오늘 나누고 싶은 얘기는요, 즐겁고 충실한 배움이에요. 어떻게 하면 즐겁게 배우고 충실하게 배울 수 있을까요? 오늘 그 세 가지를 한번 나눠보고자 합니다. 배움을 돈으로 바꾸는 기술, 이 저자는 자신이 어떻게 이렇게 즐겁고 충실한 배움을 했는지 그거를 책을 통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배우고 싶은 거, 그것을 배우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고 싶은 일을 배우니까 배움이 쏙쏙 들어가는 거예요. 배우는 것이. 하고 싶은 일을 하니까, 하고 싶은 것을 배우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무엇을 배워야지 라고 했을 때 내가 하고 싶은 영역, 내가 되고 싶은 영역, 내가 꿈꾸는 영역, 내가 관심을 갖는 영역을 배우는 것이 그렇게 소중합니다. 내가 저걸 반드시 배우고 싶어 라고 해서 배우니까 그것이 관심이 있어지고요. 또 습득력이 빨라지는 거예요. 그리고 지금 시대가 변했잖아요. 아무리 시대가 변하고 세상이 메타버스 세상이라고 해도 그것을 배우고 싶은 마음이 안 들면 관심이 없어집니다. 그러니까 내가 관심 갖는 거, 내가 원하는 거, 되고 싶은 거, 내가 하고 싶은 일에 대해서 배워가 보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는요, 그렇게 하고 싶은 것을 배우다 보니까 즐거워지는 거예요. 즐거워지니까 더 열심히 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즐거운 배움을 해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도 뭔가 되고 싶고 관심 있는 거, 그런 걸 할 때는 즐거움이 있지 않습니까? 재미가 있죠. 그 재미가 있으면 더 열심히 하게 되고, 남들은 이해가 안 된다고 하는 그런 배움을 이어갈 때도 있습니다. 저도 요즘에 그런 배움들을 계속 이어가고 있어요. 근데 재밌는 것이 그것을 배우니까 결과가 나고요, 성과가 나고, 그러니까 더 재밌어요. 그래서 더 열심히 배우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하고 싶은 거를 배우고요, 그거를 즐겁게 하다 보니까 더 배우니까 즐거워요. 그러니까 더 열심히 배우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는 잠재의식에 각인을 시키는 거예요. <clears throat> 잠재의식에 각인이 되면 잠재의식은 그것을 반드시 현재의식에 만들어줍니다. 이게 잠재의식이 움직이게 하는 그 프로세스 있잖아요. 현재의식에 계속 명령을 해서 잠재의식에 입력을 해요. 뭐를? 좋은 거, 긍정적인 생각들. 그러면 잠재의식이 어떻게 해요? 그거를 가지고 잠재의식이 가만히 참을 수가 없는 거예요. 그걸 어떻게 활용해야 되는데, 그래서 그 현재의식이 원하는 그것을 반드시 현실로 만들어줘야 되는데, 그것이 안타까워서 현재의식을 움직여준단 말이에요.
그래서 현재의식이 움직이게 하기 위해서는 잠재의식에 각인을 시켜주는 겁니다. 여러분, 여러분들의 삶, 배움을 돈으로 바꾸는 기술, 어떻게 하면 즐겁고 충실한, 충만한 배움을 할 수 있을까? 그거에 대해서 오늘은 이야기를 나누어 봤습니다. 첫 번째는요, 어떻게 하라고요? 하고 싶은 거, 배우고 싶은 거를 배우는 거예요. 그렇게 하다 보니까 어떻게 해요? 그 배움이 이어지니까 즐거운 거예요. 즐거우니까 어떻게 더 열심히 해요. 그것을 어떻게 해요? 열심히 하면서 잠재의식에 각인을 시키는 거예요. 잠재의식에 각인을 시키니까 잠재의식이 어떻게 해요? 현재의식을 바꿔준다고. 그래 현실이 바뀌는 거란 말이에요. 이렇게 여러분들 배움을 돈으로 바꾸는 여러분들 되시기 바랍니다. 한 주의 시작입니다. 이번 주 이제 10월에 중순을 지나가고 있으면 날씨는 춥지만 여러분 하루하루 힘차게 시작하시기 바랍니다. 생따비전메이커 김일 교수가 매일 아침 수락산에서 여러분들의 수락산의 정기를 전해드립니다. 오늘도 멋진 하루, 행복한 하루, 멋진 한 주, 행복한 한 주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